서울 서남권의 수건사업인 서부간선도로 지하화가 드디어 구월 개통됩니다. 공사 구간을 지나면서 언제 개통되나 궁금해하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 이 구간은 교통체증으로도 악명 높은 곳입니다. 새벽 세 시에도 길이 막힌다는 말이 있을 정도인데요. 서부간선도로는 서울과 안양, 광명 등 수도권 서남부 지역과 연계된 자동차 전용 도로인데요. 성산대교를 지나 양천구 목동으로 진입하려면 서부간선도로를 이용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서부간선 지하도로가 드디어 개통됩니다. 이천십육 년 삼월 시작된 공사가 육십육 개월 만에 끝을 보이고 있습니다. 서부간선 지하도로에 대해 간략하게 알아봅니다. 서부간선 지하도로는 서울 영등포구 양평동에서 금천구 독산동까지 이어지는 길이 약 십 킬로미터의 왕복 사 차로 지하도로입니다. 말 그대로 서부간선도로의 일부 구간을 지하화한 사업이고요. 지하도로 개통으로 인한 시간 단축에 대해서도 알아봅니다. 서울 내에서도 상습 차량 정체 구간으로 꼽혔던 서부간선도로가 지하화되면 성산대교 남단에서 금천아이씨까지 당초 삼십 분대에 이르던 출퇴근 통행 시간이 약 이십 분 정도로 단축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문제는 통행료 부담입니다. 서부간선 지하도로의 통행료가 이천오백 원으로 책정될 전망입니다. 일 킬로미터당 통행료는 이백사십이 원 수준인데요. 최근 개통한 신월여 지하도로가 킬로미터당 삼백십팔 원에 비해 저렴하지만 여전히 부담되는 금액입니다. 우여곡절 끝에 개통을 앞둔 서부간선 지하도로 지하화가 끝나면 상부에는 기존 차도 폭이 줄어든 공간에 녹지를 조성해 주민 친화형 공간으로 탈바꿈한다는 계획입니다. 이상으로 서부간선 지하도로 개통 소식 알아봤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